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여기 간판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선인장이 두 팔을 번쩍 들고 이렇게 간판을 들고 있습니다. 네, 선인장 다육식물 판매장에 왔어요. 이곳에 와서 예쁜 아이들 소개해 드릴게요. 칠 번 소개해 드릴게요. 얘도 또 이뻐지는 아이잖아. 화이트 로즈. 아주 예쁘게 여기 보여드릴게. 핑크빛으로 이렇게 물드는 아이. 속에는 연두빛이 나면서 핑크빛으로 물드는 아이 화이트 로즈 칠천 원에 소개합니다. 칠 번이에요. 블랑? 블랑이래요. 몽블랑도 아니고 그냥 블랑. <laughs> 네. 블랑 이렇게 있는 아이. 아유, 얘 좀 봐. 얘. 아우, 너무 이뻐. 다육이 너무 이뻐요. 블랑 요렇게는 팔 번입니다. 팔 번 요런 아이를 육천 원에 소개할게요. 근데 블랑 내가 봤더니 얘도 어린아이가 아니네. 요렇게 있는 아이가 육천 원에 소개합니다. 프랭크 슈퍼클론 네, 소개해드릴게요. 얘도 또 자라면 엄청 멋있는 아이인데 얘는 구 번이에요. 구 번을 이렇게 소개할게요. 얘가 이렇게 자라잖아요. 그러면 아주 멋지게 그렇게 자란답니다. 얘가 창 쪽으로 가잖아요. 요런 아이도 한번 길러보세요. 얘 구천 원이면 엄청 저렴하네. 프랭크 슈퍼클론 요렇게 있는 아이 구 번으로 소개합니다. 구천 원이에요. 아이고, 네, 여기 입장 좀 보세요. 이렇게 요렇게 하죠. 통통이. 어머, 얘는 엄청 통통해. 그래가지고 엄청 이쁘네요. 네, 구천 원에 소개할게요. 어머, 얘는 복륜으로 왜 이렇게 이뻐. 핑크베라 금, 아, 금이네, 금. 얘는 십일 번으로 소개할게요. 핑크베라 금입니다. 어머, 얘도 데려가야 되려나. <laughs> 나한테 없는 아이인데 엄청 예뻐요. 복륜으로 이렇게 금이 발현됐죠? 이렇게 이쁩니다. 어우, 세상에. 잎장이 모여서 네, 꽃처럼 보여주는 아이, 꽃이 되는 아이. 네, 여기 핑크베라 금 구천 원에 소개할게요. 십일 번입니다. 어머나, 너무 이쁘네. 핑크베라가 또 요런 아이들이 나오네. 아주 우리 농장 사장님들 아주 대단하세요. 아주 예쁘게 나온 핑크베라 금을 십일 번이에요. 구천 원에 소개합니다. 마케베니아 금, 얘도 십이 번으로 소개합니다. 요렇게 이쁘죠? 얘는 은은하게 그렇게 예뻐요. 그렇게 예쁘게 복륜으로 나와가지고 아주 예쁘게 보여주는 아이. 마케베니아 금 십이 번으로 소개할게요. 얘 요렇게 예쁘죠? 얘는 색감이 은은해요. 그렇게 은은한 색으로 파스텔 톤으로 그렇게 이쁘게 보여주는 아이예요. 마케베니아 금 요렇게 있는 아이 십이 번으로 구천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 애프리얼 소개할게요. 근데 얘는 자구가 철화인가? 왜 이렇게 자구가 많이 달렸지? 애프리얼 이렇게 있는 아이 십삼 번으로 소개하는데요. 만 육천 원에 소개합니다. 근데 자구가 여기 보세요. 어우, 자구 한 이십 도는 되는 것 같아. 여기 철화 같기도 하고 엄청나게 이쁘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있는 아이를 만 육천 원에 소개합니다. 여기요, 피치민트 얘 소개해드릴게요. 얘는 또 왜 이렇게 이뻐? <laughs> 안 이쁜 애가 없어. 여기 이렇게 피치민트. 근데 가격도 착해. 얘 십사 번으로 소개할게요. 근데 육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피치민트가 요렇게 또 이쁘게 물이 드네요. 요 뒤, 뒤에 입장은 요렇게 피멍 들듯이 요렇게 물드는 아이도 있네. 아주 예쁘게 또 꽃으로 보여줍니다. 아주. 마가렛금 소개해드릴게요. 얘도 이렇게 은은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얘 금인데 여기 복륜으로 이렇게 금이 나오는데 요 복륜이 진하지가 않고 은은한 느낌. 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이렇게 은은하게 이렇게 자라는 마가렛 금입니다. 십오 번으로 칠천 원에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카카오티스도 보세요. 카카오티스가 왜 이렇게 이뻐? <laughs> 아우, 아주 너무 이뻐. 요즘 다육이 다 이뻐가지고 이렇게 이뻐요. 이렇게 카카오팁스. 어쩜 이렇게 물이 이렇게 이쁘게 들었지? 카카오팁스 좀 보세요. 이렇게 이뻐. 여기 카카오티스는요, 수입 들어와서 번식한 아이들이 아니고 우리나라에서 선인장 연구소 있죠. 선인장 연구소에서 이렇게 개발을 해가지고 이렇게 자란 아이예요. 얘가 일 세대인데 그때 사 년 전에 나왔던 그 아이가 지금 이렇게 있는 거래요. 어쩐지 물이 이쁘게 든다 했어요. 카카오팁스 우리 이렇게 물이 이쁘게 안 들잖아요. 근데 물이 지금 너무 이쁘게 들은 거야. 그죠? 이렇게 이쁘게 들었습니다. 얼른 구매하세요. 카카오티스는 요 일 세대 아이 얘들 얼른 구매하십시오. 저도 오늘 하나에 데려가야 됐어요. 어머, 가격이 왜 이렇게 착해. 십육 번이에요. 사천 원에 소개합니다. 보세요. 카카오 팁스예요, 얘가. 근데 물 드는 거 보세요. 아주 예쁘죠? 여기 얘도 이렇게 카카오 팁스가 요렇게 물이 듭니다. 아주 예쁘게 물이 들어요. 지금 여기 카카오 팁스 여기 소개해드리죠. 요런 아이가 요렇게 되는 겁니다. 어머, 너무 이뻐. 제가 아까도 얘 한참 들여다봤습니다. 네, 카카오 팁스를 물든 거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 십칠 번입니다. 차알스톤 십칠 번으로 소개하는데요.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어. 아주 예쁘죠? 얘는 칠천 원에 소개해드릴게요. 네, 근데 얘, 얘가 어린아이가 아니고 얘도 좀 묵은둥이네요. 요렇게 있는 아이 차알스톤을 칠천 원에 소개합니다.
십팔 번 긴잎 적성 소개해 드릴게요. 저번에는 중간잎 적성을 소개해 드렸죠. 근데 이 적성 아이가요, 짧은 잎 적성도 있거든요. 근데 요번 이렇게 이렇게 삼 단계로 이렇게 나오네요. 얘는 긴 잎 적성을 소개해 드립니다. 얘도 빨갛게 물들면서 그렇게 이쁘게 자라는 아이잖아요. 긴잎 적성 이렇게 있는 아이는 십팔 번, 얘를 칠천 원에 소개합니다. 얘는 환타지아. 얘 너무 이쁘게 자라. <laughs> 피멍 들듯이 고르면서요, 아주 잎장이 빨개지는데 제, 제, 제가 기르는 아이 봤더니요, 빨개지면서 그렇게 이뻐져요. 레드 환타지아예요. 레드 환타지아 얘는 십구 번으로 소개할게요. 칠천 원에 소개를 합니다. 지금 이렇게 피멍 들었죠? 요 피멍이 이제 점점 점점 피멍 들면서 빨개집니다. 네, 레드 환타지아를 소개해드렸어요. 얘는 왜 이렇게 또 두수가 좋아? 블루 파우더예요. <laughs> 파우더를 바른 것 같으네. 여기 보세요. 파우더 바른 것처럼 이렇게 뽀얀 분이 이렇게 나왔죠? 얘는 블루 파우더인데 이십 번으로 소개할게요. 블루 파우더 이렇게 이쁘나요? 네, 이십 번으로 오천 원에 소개합니다. 오천 원 아주 저렴합니다. 네. 방울복랑 금이에요. 얘 왜 이렇게 좋아? 방울복랑 금 보세요. 자구를 지금 요렇게 지금 송송송 요렇게 지금 자구 치고 있죠? 여기도. 어휴, 네, 예쁩니다. 방울복랑 금이에요. 근데 엄청 좋아. 아가가 엄청 튼실해 보이고, 뭐 요런 아이는 색감이 아주 수박 색깔로 그렇게 이쁘게 나올 것 같아. 아주 예쁜 방울복랑 금을 이십일 번으로 소개할게요. 만 삼천 원에 소개를 해드립니다. 여기 얘는 또 생소한 이름이네. 이스트렐라래요. 이스트렐라 이렇게 소개합니다. 손톱끝이 아주 뾰족뾰족 하면서 아주 자태를 뽐내고 있네요. 그리고 색감도 너무 이쁘죠? 이거 보세요. 네, 잎장이 모여서 꽃으로 보여주는 아이가 다육입니다. 이스트렐라 이렇게 있는 아이 이십이 번인데요. 칠천 원에 소개를 해드릴게요. 근데 물이 너무 이쁘게 들었어요. 여기다 이제 자기철 되면은 더 이쁘게 물이 들죠. 선인장 연구의 다육식물, 네, 판매장에 와서 이렇게 또 예쁜 아이들 소개해봤어요. 네, 새로운 아이들도 있고 또 저렴한 아이들도 있고, 네, 그런 아이들을 소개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시고 좋은 날만 되세요. 감사합니다.